네, 안녕하세요. 스타보드 코리아 임수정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원주현입니다.
네, 지금 여기는 방콕에 있는 스타보드 본사인데요. 어, 와서 많은 보드들 테스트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새롭게 좀 나온 이런 새로운 옵션들도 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오늘은 리마 패들을, 네, 모두 다, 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리마 패들 핸들을 바꿔서 사용을 해봤습니다. 지금 이게 영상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, 자, 보면은 저희가 손바닥이 좀 손 사이즈가 좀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. 보이시나요? 주먹 쥐세요. <laughs> 네. 자, 지금 보면 이게
작은 핸, 네.
작은 핸들, 그리고 기존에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는 큰 핸들입니다. 지금 보면 이렇게 살짝만 손 얹어주세요. 네. 비교, 네. 자, 지금 영상이 잘 안 담겨도 실제로 이렇게 그립을 잡았을 때는 좀 확연하게 눈 감고도 아, 작은 핸들이다, 큰 핸들이다 이렇게 알 수 있죠? 한번 <laughs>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눈 감으세요. <laughs> 자,
<laughs> 큰 핸들.
<laughs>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눈 감으세요.
<laughs> 작은 핸들.
네, 맞습니다. 자, 이렇게 눈 감고도 알 정도로 큰 핸들과 작은 핸들의 손, 이제 차이가, 사이즈 차이가 났는데, 어, 원주현 선수는 어떠셨어요?
어, 저는 손이 작은 편이라서 이거를 딱 잡았을 때, 원래는 이게 손 안에 이 핸들이 튀어나가는데 이 작은 핸들을 잡았을 때는 딱 안에 알맞게 들어와서 그립감이 아주 좋았고, 그 다음에 손목에도 무리가 덜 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
음,
하지만 힘 전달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큰 핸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음, 저도 같은 의견인데요.
네.
보면은 지금 일단 이렇게 손에 얹었을 때는 약간은 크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. 근데 반해서 작은 핸들은 완전히 이렇게 손에 좀 쏙 들어온다라는 느낌이었어요. 근데 저 역시도 장거리에서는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이제 강하게 스프린트를 할 때에는 손바닥으로 미는 힘이 조금 더 큰 힘이, 어, 큰 핸들이 좀 더 강하게 전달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어, 리마 패들을 잠깐 소개를 하면 지금 이 앞쪽에 있는 이 넓은, 이 넓고 깊게 들어가 있는 포켓으로 인해서 물을 강하게 캐치하는 게 가능한데요. 어, 원주현 선수는 리마 패들 어떤 특징? 뭐 어떤 부분을 가장 네, 좋아하시나요?
저는 오늘 저는 벨로시티 패드를 처음 써봤는데 벨로시티보다는 물을, 물이 확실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물을 참, 더 많이 잡는 느낌.
네. 어, 이 패드를 물속에 딱 넣었을 때 물을 정말 강하게 잡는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인상적인 패들입니다. 그래서 확실하게 물을 잡아, 잡아준다라는 그런 느낌과, 그리고 물속에 넣어서 이 paddling을 할 때 파워페이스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는 그런 paddling을 주게 해줘서 저는 주로 단거리와 테크니컬 레이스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원주현 선수의 체중이 어떻게 되시죠?
오십팔에서 육십입니다.
네, 저도 한 오십팔에서 저는 한 육십이 킬로그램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, 어, 저는 미디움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
저도 미디움 쓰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이전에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라지를 사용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깨에 좀 데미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미디움으로 바꾼 지는 뭐 작년 말 정도부터 바꿨는데 조금 더 그때보다는 어깨 부담도 없이 편안하게 패들을 쓰고 있습니다. 어, 보면은 큰 패들이 다 좋을 거라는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큰 패들로 물을 강하게 많이 잡으면 그게 더 빠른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, 어, 그거는 내가 그 paddling을 유지할 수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무조건 이 블레이드 사이즈가 큰 게 좋은 게 아니라, 음, 내가 지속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내가 paddling을 하고도 어깨라든지 그런 어떤 통증이 없어야 돼요. 막 paddling 하시면 어깨가 아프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렇다면 이제 패들의 길이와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, 네, 추천을 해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 오늘 리마 패들 리뷰였습니다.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<laughs> 댓글이나 네, 메시지 남겨주시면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